데마시아를 피로 물들여주겠.
여기 앞에 있다.
정신 차리셔야 돼요.
자, 일단 녹화 시작하고요. 상대 정복자 결의 텔 전멸 아트록스고 다리우스 아트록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티어 구간은 다이아 2에서 마스터까지 잡히는 큐.
비린내가 나는 것. 이 하찮은 폭군들은 나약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아.
아비.
옥상 올라가. 여기서 끝내겠다.
퍼스트 블러드.
모조리 처치하겠다.
오케이, 홉을 따주고 집을 갑시다.
늑대
아트님이 초반에 플래시 반응을 굉장히 잘하셔가지고 아쉽네. 유채 안 써도 됐었는데 거기서 만약에 죽였다면.
도망가지 못한다. 너희 왕을 위한 희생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구원자가 아니다. 전쟁자지.
어, 뭐야? 어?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영웅은 왕을 밟고 일어선다. 도망쳐 소용없다.
아, 근데 역갱이 씨. 이게 맞아도 상관없었는데 킨드 보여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 저 친구도 오래 대기했네 킨드도.
왕이 되어라. 왕좌로 가는 길을 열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너희 신들은 어디 있는 거냐?
적에게
아, 씨, 보였나?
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될라나 모르겠다. 안 될 것 같은데?
어디 마음껏 발버둥 쳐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그래 진짜 얘들아, 진짜로 미쳐버릴 것 같아.
아, 진짜.
당했습니다.
뭐야? 이 스킬 써가지고 도망가면 되는 거 아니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라가스? 왜 박아? <laughs> 아니, 왜 죽어, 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해도 뒤로 Q skill 썼으면 되잖아.
세상을 통제하는 건 망상일 뿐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왕좌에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유, 아수라장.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다행이다. 이거 좀 큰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top에서 제압했는데 mid 다 죽었네. 아,
데마시아 피로 물들여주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유, 대학살 속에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앞에 있다.
한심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잘하네.
더블 킬.
카메라 잘하는데? 멘탈이 좀 안 좋을 뿐이지. 잘하네. 각 되게 잘 보네. 할만한데 이러면? 잘하네. 해보자.
신과 왕 따위 내가 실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이드 다 깎았다. 다 부셨는데? 진짜? 게임 진짜 좋거든요? 지금 제압골드도 생겼고 다리우스가 안 죽는 선에서 플레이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제발. 진짜 오늘 진짜 말도 안 되는 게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랑 같이 가, 히드라. 히드라 일로 와야지. 나한테 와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안에 야수를 지키거라.
망치는 거냐? 구원자가 아니라 처형자지.
미드 갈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늑대 공포의 냄새를 맡을 수 있다.
아리 노플, 킨드 노플. 얘들아, 이거. 다행이다. 와, 상대가 진짜 바론 안 가서 다행이지. 이거 바론 타이밍이었는데. 요네야. 진짜 거의 다 왔어, 얘들아. 집중 좀 하자, 진짜.
이제 시작이다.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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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바로 충성의 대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택 안 되나?
네 옷에 빨간 게 묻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썰지입니다.
어우, 드디어. 드디어 이기나, 진짜? 드디어 이기나 했는데 왜 또, 어? 누가 서렌친 거야, 이거. 아, 이 금쪽이들을 어떻게 할까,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왕은 죽는 언제 죽느냐?
더블 킬.
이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전설의 출현.
얘들아, 안 되겠다. 아리랑 아트록스 3이라가 정리해줄 줄 알았는데 안 됐네. 기한 타, 얘들아, 기한. 기한 타다가 top으로 와, 빨리. Top으로 와! <laughs> 개간년들아, 진짜. 와, 나 진짜. 피들아. 너가 희망이야, 너가. 어? 너가 희망이야. 진짜로.
죽고 싶다는 수 기꺼이 들어.
너가 사람이다. 요네는 선체 파괴자라서 그럴 수 있다고 해도 그라가스는 명령하지 마라 이러고 있네, 진짜.
충성은 제일
네.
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
소환사 한 명
진짜 드디어 이겼다 진짜. 와, 나 5시간 동안 게임했는데 진짜 여러분들도 게임 하시다 보면 뭘 해도 안 되는 날이 있잖아요. 그 날이 저한테는 오늘이었거든요. 한 7판만 이긴 것 같아. 자, 매판 굉장히 잘 해줬는데 팀원들이 진짜 너무 굉장한 플레이들을 해줘가지고 연패를 하고 있었지만, 아, 드디어 드디어 연패를 끝내요 진짜. 딜량 2등이고 받은 피해량 3등이에요. 3등. 본캐 이겼을 때보다 더 좋은데? <laughs> 아, 근데 피들스틱이 마지막에 블리츠한테 이제 궁 쓰고 아트록스 잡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우, 아 진짜 힘들었어 오늘. 아무튼 여러분들 <laughs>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들 보내시고 내일 봅시다 여러분들.
경기장이다!